누가 핵 썼냐고.
어?
누가 핵 썼어?
옥덩이 저 개새끼 씨발. 뭐하는 놈이야 진짜로. 아, 10연승 씨발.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예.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야, 바스 나왔다, 바스.
아니 그냥 죽지 말고 열심히 해서 일단 완막 해봅시다. 뭐라도 해보자.
Rendez-vous avec la mort.
나 핵 만난 거 처음이야.
야, 핵도 존나 싼 거 쓰네.
패배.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와 진짜.